자, 여러분 챕터 구 명사와 관사 백팔십육 쪽 피시면 돼요. 자, 우리 명사라는 품사 알고 있죠? 그래서 모든 사물의 이름 이러면서 배웠잖아. 뭐 선생님, 의자, 뭐 펜, 칠판 이런 거 다 명사라고 배웠잖아. 근데 한국어에 없는 개념이 한- 영어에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명사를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뉜다는 거야. 우리 한국말은 그런 거 없죠? 어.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너네가 어렵게 받아들이는데요. 자, 어렵지 않아요. 보세요. 명사에 셀 수 있고 없고가 나눠지고 셀 수 있으면 당연히 한 개일 때는 단수, 여러 개일 때는 뭐예요? 복수. 음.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수 명사일 때는 앞에 반드시 뭘 붙여준다? a나 an을 붙여준다. 아시겠죠? 어. 자, 복수일 때는 반드시 뭘 붙여준다? S. 그래서 이거 안 쓰면 너네 주관식에서 깎이는 거야. 어, 셀 수 있는 명사인데 하나라면 a나 an, 복수라면 s를 붙여준다. 자, 때에 따라서 a, an 대신에 정관사 the를 붙일 수 있긴 해요. 이건 나머, 다른 얘기니까 일단 여기에 집중할게요. 자, 그러면 셀 수 없는 명사는 항상 무슨 취급하게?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단수 취급해. 단수 취급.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해요. 단수 취급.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음식 셀 수 없거든? 음식 앞에 a 쓸 수 있어? 어, 선생님 단수 취급하면 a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셀 수 없는 명사는 기본적으로 앞에 a나 뒤에 s를 붙일 수 없어. 이걸 깔고 가는 거야. 근데 단수 취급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동사를 단수형으로 써주라는 거야. 동, 동사를 단수형으로. 예를 들어서 food have야 has야? 그러면 has가 되는 거야. Food has 뭐 many, 여기도 much를 써야겠지. Much nutrients. Nutrient가 뭐죠? 영양소. Nutrient는 셀 수 여러 가지 A, B, C, D 셀 수 있을 때 many 써도 되겠네요. Many nutrients 이런 식으로. 오케이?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 취급한다. 단수 동사를 쓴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럼 백팔십육 쪽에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가볼게. 자, 일 번. 셀 수 있는 동그라미, 셀 수 있는 명사가 단수 동그라미, 단수일 때는 명사 앞에 a 밑줄. 복수 동그라미, 복수일 때는 복수형, 복수형이라는 건 s 붙이는 거 말하는 거지. 자, 이런 셀 수 있는 명사에는 보통 명사, 집합 명사가 외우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그냥 baby, teacher, monkey를 봤을 때 이게 명사구나. 그냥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막 보통, 집합 이거 언제예요? 이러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아시겠죠?
밑에 보시면 a boy and two cats are on the roof. 자, 잘 봐봐. 여기서 중요한 건 남자 한 명일 때, 남자아이 한 명일 때 앞에 a를 썼다는 거야. A 밑줄. 너네 이런 거 안 쓰잖아. 그치? 작문할 때 이런 거 그냥 빼먹고 쓰잖아. 그 다음에 고양이 두 마리이기 때문에 cat, cat에 s를 붙였다는 거. 이런 거 우리 주의하면서 이제 작문 해줘야 돼요. A boy and two cats are on the roof. 됐지? 그 다음에 my family. 너네가 착각하는 게 있는데요. 선생님, family는요. 어, 저희 가족은 네 명이니까요. 네 명이니까 이 복수니까 저 have 쓸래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지. 근데 얘는 집합명사라고 해서 그 집합을 한 단위로 봐주는 거야. 그래서 단수 취급. My family consists S 동그라미. Consists of four members. 이런 식으로. 됐죠? 음. 그다음에 밑에 팁 별표. 자, 셀 수 있는 명사 밑줄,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밑줄. 에는요, 같이 쓸 수 있는 표현, 표현은 이런 게 있대. Many, a lot, few, some, any 등의 수 동그라미, 수를 나타내는 형용사. 근데 여기서 형광펜 쳐야 될 거는 many랑 some, many랑 some. 나머지는 셀 수 없는 명사랑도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외울 필요 없겠지. 어, many 셀 수 있는 명사, 그 다음에 few 셀 수 있는 명사. 얘랑 비교하면서 외워야 될 거는, 자, 우리 밑에 있어. 밑에 맨 밑에 팁 보여? 거기도 밑줄 해봐. 일단 셀 수 없는 명사는 밑줄, much 밑줄, little 밑줄. 얘는 many 하면 many water 안 돼. much water이죠. 그 다음에 little water, 음, few water 하면 안 돼. little water. 셀 수 없는 건 little. 됐죠? 등의 양 동그라미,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랑 같이 쓴다. 되셨죠? 네, 되셨죠? 오케이. 그 다음 이 번에 그 표 한번 볼게. 셀 수 없는 동그라미, 없는 명사는요. 자, 밑줄 쳐놔. a 붙일 수 없고 s 복수형으로 쓸 수 없어. 기본적으로 앞에 a 못 붙이고 뒤에 s 못 붙여. 셀 수 없는 명사는 외로운 놈이야. 관사가 같이 안 붙어. 그런데 중요해. 셀 수 없는 명사 옆에 써놔. 셀 수 없는 명사 옆에 써놔. 단수 취급하면 너네가 헷갈리니까 그럼 뭐를 써야 된다는 거야. 헷갈리니까 차라리 이렇게 써놓자. 단수 동사. 음, 무조건 단수 동사와 함께 쓴다. 그냥 단수 동사 써놓으면 되겠다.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 동사. 무조건. 무조건 단수 동사야. 음, 무조건 단수 동사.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셀 수 없는 건 뭐가 있어요, 선생님? 첫 번째, 고유명사라는 건요, 이름이에요, 이름. 뭐, 뭐, 태연이, 어, 지인이. 이런 셀 수 없어요. 오케이? 어, 태, I'm a, I'm the 태연, 이렇게, I'm a 태연, 이렇게 말 안 하죠? 음. 리사, 민호, Korea. Korea도 우리나라 이름이죠. 밴쿠버, 그 city 이름이죠. 뭐 한라산, 심지어는 요일 이름, Monday, 아니면 월 이름까지 앞에는 어, a를 붙일 수 없다. 셀 수 없는 명사 취급한다. 오케이? 그리고 고유명사 밑에 써. 대문자, 고유명사 밑에 대문자. 대문자로 써야 돼요. 이름은요. 이건 기본이죠? 그 다음 추상명사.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셀 수 없죠. 뭐 사랑, 우정, 평화 이런 거 있잖아. 어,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모를 만한 거 advice 이런 거는 우리 교과서에 많이 나오죠. 조언 셀 수 없죠? information 정보, 운, 어, 그다음에 news 이런 거 다 추상명사. 마지막 물질명사. 물질명사 밑에 써놓으세요. 뭐 액체, 기체, 아니면 가루, 뭐 flour. Flour는 꽃이 아니라 밀가루요. 그렇죠? salt 이런 거 다 셀 수 없거든요. 아니면 덩어리, 덩어리지 뭐 chocolate 아니면은 뭐 soap 이런 거 덩어리 물체도 셀 수 없다고 봐요. 왜냐면 이따만한 한 덩어리가 한 개인지 요따만한 한 덩어리가 한 개인지 우리가 그게 좀 애매모호하잖아. 그러니까 셀 수 없는 명사라고 봐요. 옆에 볼까? water, 액체, bread, 덩어리, 어, 그죠? rice, 가루, sugar, 가루, paper, 밑줄 paper. 얘 셀 수 없다고 봐요. 왜? 얘도 요따만한 종이가 하나인지 요따만한 종이가 하나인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셀 수 없다고 보고요. Money. 선생님, 돈 셀 수 있지 않아요? 너네 기본적으로요. 밑에 하위 개념이 많은 건 셀 수 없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한국 돈은 뭐야? 원화죠. 그쵸? 일본 돈은 뭐예요? 엔화죠. 미국 돈은 뭐예요? 달러죠. 밑에 개념이 많잖아. 하위 개념을 포함하는 상위 개념은 셀 수 없다고 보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있어. Furniture 무슨 뜻이야? Furniture. 가구. 가구도 하위 개념 많지 않아? Chair, sofa 이런 거. 그치? 그래서 얘도 셀 수 없다고 봐. Furniture. 됐죠? 음. 그다음에 trash, 뭐 oxygen 기체 당연히 셀 수 없겠죠? 자, 그럼 밑에 볼까? 해리. 이름이잖아. 이름이니까 대, 대문자 써줬어. 그리고 앞에 a 붙일 수 있어. A 해리 이런 거 안 돼. 해리 will visit Seoul. 마찬가지. 도시의 이름이죠? 앞에 a 쓸 수 없어요. 그다음에 대문자로 시작한다. This weekend. 그다음 밑에 happiness. 추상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절대 관사 a나 뒤에 s가 붙을 수 없다. 그리고 항상 is 동그라미 단수 취급한다. 행복이 많으니까 전 are 할래요. 안 된다는 거예요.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 동사 쓴다. 단수 동사. It's more important than money도 셀 수 없으니까 money 앞에 a나 또는 monies 셀 수 없, 할 수 없다. 이해되셨어요? 음.
그래서 우리 연습 문제 좀 해볼까요? 연습 문제. 네, 해보세요. 뭘 하느냐? 연습 문제 C 하세요. C. 일, 이, 삼, 사, 오. 자, 부를게요. 빨간 펜 드시고. Chairs, a question, orange juice, money, 한라산. 자, 틀린 거 질문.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일 번.
일 번. 어, 얘 many 밑줄 해볼래? Many? Many는 많은이잖아. 하나만 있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복수라는 거를 함축하고 있죠? The chairs. 또 틀린 거 없나요? 오케이. 자, 넘어가시고. 얘들아, 은근히 이게 아, 이거 너무 쉬운 데가 아니라 푸는 건 쉬울 수 있지만 너네가 영작할 때 다 틀리는 부분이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집중해서 이번에 마스터한다고 생각하고 해주세요. 나 백팔십팔 쪽. 이건 솔직히 설명 안 해도 되지 않니? 어, 복수형. 복수형 어떻게 써? 대부분 S를 쓰고, 뭐 S, X, C H, 에스에이치로 끝나 이에스를 쓰고, 자음 O면 이에스를 붙이고, 자음 Y면 Y를 I로 바꾸면서 ES. 근데 밑, 옆에 팁, 예외나 잘 쳐놔, 형광펜. 피아노, pianos, ES 아니에요. 중간에 팁 보이지? 거기 형광펜 쳐놔. Photo에 ES 아니고 photos, radios까지 예외만 정확히 외우시면 나머지는 님들이 초딩 때 배운 지식으로 다 풀 수 있고요. 그다음에 Y를 아이이에스로 바꾸는 거 다 아실 텐데 팁 밑줄 해보세요. Day, days. 예, 예외. 그다음 F로 끝나면 F를 뭐로 바꾸면서? V로 바꾸면서 ES. Wolves, knives. 근데 예외 또 형광펜. Roofs, cliffs. 음. 그죠? 그다음에 불규칙 변화도 있죠? 이거를 모르는 놈들이 가끔 또 있더라고요. 어, 남자 한 명일 때는 M, A, N이죠. 여러 명일 때는 man, woman, women. Child, children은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Mouse, mice, ox는 황소예요. Oxen, goose, geese, 얘는 뭐예요? 구스털. 거위죠? Foot, feet, tooth, teeth. 자, 얘들아, 잘 봐. 그리고 sheep, deer, fish, salmon은요. 얘 뭐예요? 한 마리일 때는 a sheep. 여러 마리일 때는 sheeps 하지 않아요. 그냥 sheep이래요. 왜냐면 떼로 원래 몰려다니는 애들의 특징, 그치? 그런 애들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봐봐. Sheep 혼자 다니지 않죠? 항상 떼를 몰려서 다니죠. 그 다음에 사슴, 사슴도 마찬가지. Fish 뭐예요? 항상 무리지어 다니죠? 혼자 이렇게 헤엄치 다니지 않죠? Salmon도 뭐예요? Fish의 일종이잖아. 연어, 연어. 됐죠? 그래서 아, S를 안 붙이는 복수형도 있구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복수형은 님들이 알아서 풀어보시고 마지막 백구십 쪽만 하고 끝낼게요. 음. 선생님, 그러면요, 셀 수 없는 명사를 세고 싶은데 어쩌죠? 셀 수 없는 명사를 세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저 우유, 우유를요 셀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자, 밑줄. 셀 수 없는 명사는 밑줄, 그릇 동그라미, 단위 동그라미를 활용한다. 됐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밑에 봐봐. 뭐 water, milk, juice는 glass, 유리잔에 담아서 표현하는 거지. 한 잔의 물, 두 잔의 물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a bottle, 병이죠 얘도. bowl 하면 그릇이죠. slice는 그야말로 슬라이스죠. bar 뭐예요? 바, 초콜릿 바 할 때 그 바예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게 bar이죠. 어머, 헉, 그림 왜 이렇게 못 그리니? 자, piece 뭐예요? piece가 제일 애매해요. 별표. 원래는 조각이라는 뜻이잖아. 근데 옆에 봐봐. Piece of pizza, piece of cheese, piece of bread, piece of cake까지 오케이, 이해된다 이거야. 케이크 뒤에서 끊어. Paper도 piece of paper이야. Furniture도 a piece of furniture이야. News, advice, information. 아, 뭐야? 추상명사? 아니면은 뭐 요런 명사들이 다 piece를 써버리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애매하다 하면 그냥 piece 쓰시면 되겠어요. 자, 옆에 또 보세요. A cup of water, a can of coke. 여기서 캔은 그 캔이에요. 우리 뭐 뭐예요? 콜라 캔? 그거 할 때. Spoonful 하면 한 스푼. Loaf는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덩어리란 뜻이죠. 한 덩어리의 빵. Sheet는 한 장, 두 장, 세 장 할 때. 자, 그런데 자, 좋아요. 자, 그러면은 하나만 선생님이랑 예시 들고 끝낼게요. 자, 여기 물 들어있거든요. 물. 자, 그러면 한 유리잔에 물 어떻게 표현해요? A glass of water 하면 되겠죠. 잘했어요. 음. 자, 그런데 한 잔 더 만들게요. 자, 요 두 잔은 어떻게 표현해요? Two glass seas 해야겠지. 이거 잔은 셀 수 있잖아. 그 다음에 water에 s 붙여요? 안 붙이면 안 되죠? 셀 수 없는 거는 s 못 붙이고 a 못 붙인댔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단위, 내가 어, 이 셀 수 없는 것을 넣어놓은 그 단위는 단복수가 있다. 하지만 셀 수 없는 명사에는 단복수가 없다. 이것까지 포함해가지고 푸시면 되겠어요. 연습 문제 B에 일, 이, 삼, 사, 오만 하고 끝냅시다.
자, 다 잘 열심히 엄청 빨리 하네. 자, 빨간 펜 드세요. 컵, slices, gold에 S 없어요. Spoonfuls, rice. 틀린 거 있나요? 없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백구십일 쪽까지 하고 그에 따른 워크북도 같이 해오시면 됩니다.